현지 시각 십일일 캐나다 온타리오주가 미국으로 송전하는 전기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할증료 부과를 잠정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더그 포드 온타리오 주지사는 이날 X에 공개한 미 상무부와 공동 성명을 통해 온타리오주는 미 미시간, 뉴욕, 미네소타주로 수출하는 전기에 부과하던 이십오 퍼센트 할증료를 잠정 중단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이날 아침만 하더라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온타리오주의 전기료 할증 문제를 거론하며 캐나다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캐나다 온타리오주가 미국으로 들어오는 전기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 것을 기반으로 나는 상무장관에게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해 캐나다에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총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올리도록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이어 캐나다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관세를 부과하는 국가 중 하나라고 덧붙였습니다. 차기 캐나다 총리인 마크 카니 자유당 대표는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관세를 두고 캐나다 노동자와 가계, 기업에 대한 공격이라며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온타리오 주지사가 한 발 물러서면서 갈등이 봉합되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오후 백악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캐나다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추가 관세에 대해 아마도 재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